안녕하세요. 삼분지식의 김지식입니다.
꿈속에서 달을 바라보고 있는 꿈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달의 상태나 상황에 따라 해석되는 의미가 달라질 수 있는데요. 오늘은 달에 관련된 달꿈 해몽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밝은 보름달을 보거나 밝은 달빛이 자신을 비추는 꿈. 운기가 상승하게 되어 하는 일이 잘 풀리게 됨을 의미하는 꿈입니다. 사업을 하신다면 사업이 날로 번창하여 확장하게 되고, 학생이라면 학업 증진으로 원하는 대학 또는 시험에 합격할 수 있습니다. 취업을 준비하신다면 자기 능력을 인정해주는 직장으로 취업하거나 좋은 곳으로 연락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대인관계에서도 운기가 상승하여 힘들 때 조력자가 나타나 도움을 얻게 됩니다. 결혼을 준비하는 분이시라면 평생을 함께할 배필을 만나게 될 것이니 좋은 사람이 있다면 잡는 것이 좋겠습니다. 앞으로 전체적인 운기가 상승하게 되기 때문에 어떤 일이라도 적극적으로 추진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달이 지는 꿈 또는 달이 솟는 꿈. 달이 지는 꿈은 자신에게 중대한 사건이 일어남을 의미하는 꿈입니다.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날 수 있음을 암시하는데요. 사업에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직장인이라면 자신이 진행하는 일에 문제가 생겨 책임을 지게 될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또한 달이 지는 것은 가까운 사람의 죽음을 의미하기도 하므로 자신은 물론 주위 사람들의 건강을 챙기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반대로 달이 솟는 꿈은 앞으로 운기가 상승하여 하는 일이나 준비하는 일이 잘 되어 성공하게 됨을 의미하는 꿈입니다. 운기가 상승하기 때문에 성공하기 힘든 일이라도 도전해 보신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달을 먹는 꿈. 운기가 상승하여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게 됨을 암시하는 꿈입니다. 또한 하는 일 또는 준비하는 일이 잘 풀려 좋은 결과를 얻게 되는데요. 학생이라면 원하는 시험, 원하는 대학에 합격할 수 있고 취업을 준비한다면 좋은 기업에 취업을 할 수 있습니다. 모든 면에서 좋은 결과가 찾아오게 되니 하루하루가 즐거운 날이 되겠습니다. 두 개의 달이 뜨는 꿈.
사업이 번창하여 더욱 확장하게 됨을 의미합니다. 자기 영향력이 커질 수 있음을 의미하는 꿈인데요. 자기 능력에 비례하여 사업을 확장하게 되는 것이니 평소에 자신의 능력을 키울 수 있는 경험과 배움을 소홀히 하지 않으신다면 더 좋은 기회와 더 큰 성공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 달이 구름에 가려진 꿈. 사업 또는 하는 일에 문제가 생길 수 있음을 의미하는 꿈입니다. 때로는 주위 사람들에게 문제가 생길 수 있음을 의미하기도 하는데요. 사소한 문제가 큰 문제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작은 문제라도 생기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건강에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건강관리에도 힘쓰시는 것이 좋겠어요. 반대로 달이 구름을 뚫고 나온다면 근심 걱정이 사라지고 해결되지 않던 일이 잘 풀리게 됨을 의미합니다. 건강했던 옛 모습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음을 암시하기도 해요. 힘들었던 시간이 곧 끝남을 의미하고 있으니 조금만 참고 버티시면 분명 꽃길만 걸으실 거예요. 달이 점점 작아지거나 보름달이 초승달이 되는 꿈. 달이 점점 커지거나 초승달이 보름달이 되는 꿈. 달이 작아지는 꿈이었다면 현재 자신의 사업 또는 일에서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음을 의미하는 꿈입니다. 작은 일도 큰 일이 되어 큰 손실로 돌아올 수 있어요. 재물의 손실이 생기거나 구설에 휘말릴 수도 있습니다. 대인관계에서도 문제가 생길 수 있고 믿었던 사람에게 큰 실망을 할 수도 있어요. 사업 확장과 투자, 동업 등을 하실 때 신중한 판단과 선택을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반대로 달이 점점 커지는 꿈은 사업이나 하시는 일이 잘 풀리게 되고 큰 성공을 얻어 재물이 들어올 수 있음을 의미하는 꿈입니다. 운기가 상승함을 의미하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하셔도 실패보다는 성공할 수 있으니 조금은 힘들고 어려운 일이라도 시작해 보시면 분명 좋은 결과를 얻으실 거예요. 이처럼 달의 상태와 상황에 따라 해석되는 의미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이라도 최선을 다해 노력한다면 좋은 결과로 바꿀 수 있고, 쉽고 간단한 일이라도 노력하지 않는다면 좋은 결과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좋지 않은 상황도 준비하고 대비한다면 좋은 상황으로 바뀔 수 있으니 항상 좋은 생각만 하시고 모든 일이 잘 풀린다는 긍정적인 상상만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